자, 이 사람이 선생님들이 데리고 회식을 해야 돼요. 자, 뭐라고 말해요? 우리 총무님 하나 제안하셔. 이 사람한테 뭐라고?
회식할 때?
예.
아니 말고요.
메뉴 이제 처음에 메뉴 뭐 물어보고.
그럼 뭐 피자랑 맥주 마실래? 아니면 와인이랑
아, 더부룩한데? 자, 다음, 다음, <laughs> 다음. 선생님, 선생님. <laughs> 뭐 하나씩 해보세요. 피자랑 맥주 나왔어요, 일단. 예. 패스. <laughs> 메뉴가 생각이 안 나죠.
어,
빵? 빵, 빵집 가서 이렇게 좀. 예.
날씨가 이러니까 매콤한 거 먹자.
매콤한 거, 예, 매콤한 거 좋아요. 근데, 예, 근데 이 사람은 또, 저 위장이 약해서.
어, 호불호가 나오네. 싫어해. 어휴, 정말.
<laughs> 예. 선생님은, 뭐, 중, 중국집?
네가 골라봐 해야지.
예, 중식? 예, 그때 느끼해서 싫대.
응.
이자카야. <laughs> 이자카야. 오코노미야키랑 뭐 해가지고 막. 뭐 있죠 또? 새우튀김이랑 막 해서, 예. 그랬더니, 아까 느끼한 거 싫댔잖아요. 뭐. <laughs> 자, 다 싫어해. 아, 그것도 별로야. 음. 지금 그 상태야. 아까 남자 문제 우리 얘기했을 때 그, 어, 뭔가 새로운 뭐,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잖아요. 그죠? 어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새로운 걸 원하는 거예요. 하, 그냥 싫은 거예요.
그냥 싫은 거지.
그럴 수도 있죠.
음.
예, 되셨죠? 이해가 좀.
회식 회식 안 가면 집에 가고 싶어.
아니, 그것도 아니야.
그냥 그냥
그러니까 뭘 자기가 원하는지 모를 수 있죠.
몰라 생각 없는 애야 그냥.
제가 진로로 아까 힌트를 드렸는데 그게 확 안 나오셨나 봐. 그러니까 연결을 해볼게, 세 개를. 그러니까 이작 지금 음식 얘기했을 때, 회식 얘기했을 때 이 사람이 no였죠, 뭐든지. 그 이유는 이 사람이 어디를 가기 싫다가 아니라, 좋, 좋다 싫다가 아니라 좋은 게 없었죠. 좋은 걸 잘 못 찾았죠, 지금. 못 느꼈죠. 내가 어딜 가야 좋은지 선택할 수 없죠. 그리고 남자 문제에 있어서도 남자도 이 사람은 거절을 하는데 그 거절하는 이유가 뭐가 좋은 남자인지 뭐가 좋은지에 대한 방향성이 없었죠. 방향성 부재. 그리고 방금 얘기한 진로를 봤을 때, 그 회사 이런 걸 봤을 때 이 사람이 회사를, 이 회사를 선택한 이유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없었죠.
그, 그 경우의 수가 두 개 나왔잖아요. 이거 하고 싶어서 한 것과 하고 싶지 않은데 한 거, 그냥. 예. 그러니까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? 미뤄서, 거절해서, 어쩌다 보니, 뭐 이런 거잖아요. 그럼 이 카드가 말하는 게 셋 다 뭐예요, 지금?
아, 이렇게 뭔가 좀 무기력하고 본인이 선택을 안 하고
예, 한 육십 퍼센트?
일지 개념이 없.
칠십 퍼센트?
뭔가 열정이 없는 상태는 뭔가 하고 싶은 것도 없고
재미, 예, 뭐 이런 게 없는 거. 흥미, 예.
좋아하는 것도 없고 뭐가 되고 싶 어디로 어떻게 하고 싶다는 생각도 없고
응. 그러니까 보통은 왜 이걸 많이 뽑냐면, 선생님, 부모가 다 해줘서
요즘 애들 특징이
전화 누르면은 뭐가 와요? 병원이 오죠. 이런 세상이야. 그러니까 뭘 할 필요가 없죠, 내가. 어. 그리고 또 여자잖아요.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뭐가 와? 그러니까 남자는 움직여야 돼요?
남자가 와.
가만히 있어야 돼요?
진짜.
어, 그런 선택을 하면서 살기 때문에 남자들은 어떤 그래도 뭔가 무료하거나 권태에 빠지는 경우는 좀 드물거든요, 여자에 비해서. 근데 여성분들은 공무원인데 살기 싫어요. 뭐 먹고 살만한 부모 밑에 있는데 우울해. 뭐 이런 게 너무 많아. 그래서 자꾸 이거 뽑아요. 그 다음에 심판 뽑아요. 심판 똑같아요. 하늘에서 감 떨어지길 기다리죠. 어딘가에 운명의 상대가 있기를 기다리죠. 언젠가 그날이 와서 나를 구원해주길 기다리죠. 그런 형태와 똑같아요, 이거 거의. 음. 그래서 심리적으로 이 컵, Four of Cup은 뭔가 이 사람은 예, 자기 의욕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이 약할 수 있고, 어, 만약에 주체가 바뀌면 바뀌어요. 그죠? 어.
됐어. 이제 이거는 이렇게.